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간단하게 linear equation과 non-linear equation ODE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형 상미분 방정식이나 비선형 상미분 방정식의 해의 존재성에 대해서 얘기를 간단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증명이 첫 번째는 그렇게 어렵진 않고 사실 우리가 linear equation을 할 때 했던 건데요. 두 번째는 생각보다 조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언급만 하고 넘어가고 다음 주에 영상에 제가 좀 긴 영상을 하나를 올릴 겁니다. 근데 그거는 꼭 안 봐도 됩니다. 물론 이제 출석을 위해서 아주 약간 틀긴 틀어야 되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증명의 스케치만 뒤쪽에서 해놓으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수업을 할 때는 이게 30분 이상 걸리는 증명이기도 하고 하니까 잘 안 했어요. 근데 원격 강의는 좋은 점이 어떤 강의는 좀 공부 잘하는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좀 들으라고 할 수 있고 어떤 강의는 다 듣게 하면 되고 그러니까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2.4랑 2.8의 내용은 어려운 건 없고요. 우리가 미분방정식이 있다. 미분방정식을 풀기 전에 사실은 해가 있다 혹은 해가 있나? 이런 질문을 해야 되잖아요. 해가 없으면 미분방정식을 풀려고 하는 시도가 다 삽질이니까. 그래서 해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단 여기서의 조건은 이제 2단원에서 비슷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일반 해의 존재성이 아니라 초기값 문제의 특수해의 존재성입니다. 그래서 이 초기값 문제의 특수해의 존재성을 가지고 나중에 일반해의 존재성을 이제 다음 챕터들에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명제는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그런데 증명은 좀 이제 보고 이해할 수 있으면 첫 번째는 쉽지만 이해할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우선 넘겨놨다가 나중에 관심이 생기면 와서 봐도 됩니다. 자, 우리가 linear라는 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First order linear ODE. 그러니까 y prime이 하나만 있는 미방이 linear다라는 거는 y prime과 y의 관계가 1차 함수처럼 보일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Y prime 더하기 px y는 rx 혹은 gx 이런 형태일 때였습니다. 물론 이런 형태로 바꿀 수 있으면 제일 좋아요. 그래서 linear는 그냥 뭐 y prime 앞에 뭐가 붙어 있어도 돼요. x를 상수 취급했을 때 y랑 y prime이 1차식 관계에 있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y prime 더하기 py는 rx 혹은 gx 이렇게 쓰면 이런 형태는 gx를 변함에 따라서 y가 변하네. 그래서 뭔가 좀 알아보기 쉬운 폼이니까 이걸 standard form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첫 주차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자, 우리가 여기서 얘기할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증명도 필요한데요. 증명보다는 이 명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이런 명제들이 그 3단원에서도 나오고 4단원에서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명제의 의미를 명확히 알고 있으면 그걸로 족합니다. 우선 명제를 써봅시다. 이제 이 standard form에서 PT랑 GT가 연속이라고 합시다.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쳐봐요. 그리고 T0라는 원소를 I에서 한번 택해 봅시다. 이거 뭐 별거 아니고요. 그냥 그 저 미분 방정식이 존재하려면 y는 미분 가능해야 되잖아요. 그럼 끝점에서는 좌미분, 우미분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려면 우리 고등학교 때도 배웠듯이 열린 구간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해가 존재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양 끝을 포함하면 양 끝에서는 미분이 없잖아요. 좌미분, 우미분만 있지. 그래요. 그리고 이 안에서 한 점을 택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there is 라고 써도 되는데 exist가 훨씬 더 멋있어 보이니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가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linear ODE는 이거였어요. PT, Y는 GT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뭐 별거 아닙니다. 이 미분 방정식을 만족하는 y는 pt라는 함수가 존재한다. 근데 얘가 당연히 만족해야 될 조건이 이거네. 알파부터 베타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고 미분 방정식을 만족시킨다. 뭐 처음에 미분 방정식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할 때 이렇게 돼야 미방의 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 조건은 이겁니다. 뭐 거창하게 썼지만 별거 아닙니다.
t0의 값이 y0가 되게 할 수가 있다 라는 게 우리의 주장입니다. 뭐 별거 아니에요. 아, 여기 지금 보니까 조건이 하나 빠졌네. y0는 어떤 숫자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래요. 그래서 얘를 좀 쪼개가지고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이게 뭔 의미하냐? 미방이 있다고 쳐요. 이거는 일반적인 미방은 아니고 굉장히 특수한 linear ODE입니다. Linear ODE가 있다고 치자. 여기 2.4의 제목에서 나온 게 이 linear ODE잖아요. 그래서 linear ODE에 P랑 G가 연속이라고 하자. 그러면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미방의 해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y라는 함수가 미방을 만족할 것. 별거 아니네. 두 번째, 이 함수가 정의되는 영역에서의 t0를 아무거나 뽑고 우리가 함수값으로 원하는 y0를 갖고 옵시다. 그러면 t0를 y로 y0로 보내는 그 초기값 조건을 만족하게 할 수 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였어요. 얘를 그냥 간단하게 그림으로 보면 이런 거였어요. 알파부터 베타까지 함수가 정의가 돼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옛날에 뭐더라? 그 일반해를 찾아라 그러면 일반해는 이런 거였잖아요. 이런 것들이었잖아요. 근데 하필 여기서 우리가 t0를 고르고 y0를 골라라 골랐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t0, y0라는 이 점이 있잖아요. 이 점을 지나는 해를 딱 하나 찾을 수 있다. 이 solution curve가 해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y0, t0라는 애를 지나는 애는 유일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 이런 표현 수학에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There exist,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해가 있어요. 이 표현 우리 엄청 많이 쓸 겁니다. unique, 유일하다는 얘기예요. 특히 선대도 그렇고요. 3학년 과목 이상으로 가면 이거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할 겁니다. 해가 있어요. 근데 여러 개 있지 않고 딱 하나 있어요. 이걸 이해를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해는 어디서 존재하냐? P와 G가 연속인 구간 전체에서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요. 증명은 이거는 그나마 증명은 우리가 옛날에 2.1의 linear equation의 풀이에서 했었습니다. 풀이는 할 수는 있는데 풀이가 이건 그나마 다행히 풀이가 쉬워요. 근데 이 statement를 이해하는 게 풀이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이따가 저 2.4.2를 쓴 다음에 둘의 차이가 뭔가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풀이는 여러분이 나중에 챕터 3 이후에 볼 내용들보다는 훨씬 덜 중요하니까 간단하게만 해봅시다. 엄청 이제 우리 linear equation 있잖아요. 여기서 얘를 우리가 이 미방을 우리가 스타라고 합시다. 뭐 별 문제 없죠. 스타가 해를 가지려면 우리가 얘가 양변에 integrating factor를 곱한 다음에 앞에를 묶을 수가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꼴이 돼야 되냐면 이런 걸 알고 있습니다. 얘는 뮤 t, gt, dt 더하기 constant 이런 꼴이 돼야 된다는 거를 알고 있어요. 뭐 이때 뮤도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우리가 그 linear ODE를 할 때 지난주에 했던 풀이랑 완전히 같은 겁니다. 그냥 그거 다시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뮤의 조건 t0는 1이고 뮤는 0보다 크다. 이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뭐 별거 아니죠. 지수함수고 t0 넣으면은 그냥 0 돼야 되는 거 그냥 그대로 쓴 것 뿐이잖아요. 지수함수니까 전부 0보다 커야 되고. 자, 이제 여기서요. P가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이 함수는 연속함수를 적분하는 거니까 적분이 잘 됩니다. 그래서 뮤 t라는 함수는 p가 연속이니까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뮤 t는 잘 정의가 돼요. 언제? T가 i에 있을 때, 즉 알파랑 베타 사이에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저 미방에다가 저 linear ODE를 풀 때는 미방에다가 integrating factor를 곱해서 풀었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우리가 저 미방에다가 뮤를 곱해 봅시다. 그러면은 저 원래 미방은 이런 꼴이었어요. Y prime 더하기 py는 gt. 뮤를 곱하면 앞에 있는 걸 우리가 묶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냥 복습인 거죠. 우리가 뮤 t y의 prime은 뮤 t gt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적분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p가 연속함수니까 적분 가능하고, 그 우리 나중에 여러분 3학년 해석개론 같은 과목을 들으면 연속이 아닌 함수도 어떨 땐 적분 가능하고 어떨 땐 적분 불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적분 불가능한 함수가 반례로 되게 많이 나와요. 어쨌든 연속이면 적분 가능해요. G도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적분 가능해요. 양변이 다 mu도 적분 가능, G도 적분 가능이니까 적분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방금 그 말을 써봅시다. mu g가 연속이잖아요. T가 알파에서 베타 사이에. 따라서 연속이니까 적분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양변을 적분을 해봅시다. 적분을 하면요. 따라서 우리가 y는 mu t분의 1 t0부터 t까지의 mu s g s ds 플러스 constant에 이렇게 나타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별거 아니고요. 그냥 얘를 양변을 적분한 겁니다. 이거 적분하면 t0부터 t까지 양변을 적분하면 얘는 그냥 mu t0가 1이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mu t로 나눴고요. 나눌 수 있는 이유는 얘가 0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놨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 1이라는 게 아까 그 저 ODE에서의 컨디션, 즉 i의 모든 점에서 y가 이렇게 정의된 함수 phi라는 함수 y는 pt가 미방을 만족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컨디션은 c를 우리가 y0로 그냥 단순히 놓읍시다. 여기서 y0로 놔요. 그러면 t0를 넣었을 때 뭐가 되나? t0를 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우선 미방의 해는 얘가 되고요. 똑같은 얘기인데 역시 썼습니다. 우선 미방은 이렇게 생겼고요. C를 어떤 걸 넣어도 원래 미방의 해가 되니까 그게 general solution이었으니까 얘도 미방의 해예요. 근데 t에다가 t0를 넣는 순간 얘는 0이잖아요. 얘는 1이잖아요. mu t0가 1이니까 얘는 y0잖아요. 따라서 두 번째 컨디션, 즉 y에다가 t0를 넣으면 y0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별건 아니에요. 그래서 증명을 그냥 아주 간단하게 설명한 이유는 그냥 앞에 있는 것대로 하면 증명이 된다 였고요. 증명이 처음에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우선 넘어가도 됩니다. 단 이 2.4.1의 명제 자체는 되게 중요한 명제거든요. 그래서 이 명제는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 명제의 다른 버전을 우리가 그러니까 second order, third order 같은 데 대한 얘기를 우리가 계속 하려고 합니다. 자, 더 중요한 건 두 번째입니다. 얘는 명제를 쓰고 나서 명제에 대한 설명만 간단하게 하고 증명은 안 하려고 해요. 정확히 말하면 증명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다음 주 영상에 처음에 말했던 대로 올리려고 합니다. 증명 자체는 모든 수강생들이 볼 필요는 없어요. 증명이 재밌긴 한데, 그리고 증명을 훨씬 더 멋있게 할 수는 있는데 그 멋있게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복잡한 수학이 필요합니다. 함수 해석학 같은 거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받아들이기는 좀 쉽지 않으니까 해석개론도 안 들었고, 그래서 그냥 재미삼아 들을 수 있게 따로 떼서 올리려고 해요. Statement만 봐봅시다. 자, 우리가 이렇게 생긴 미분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이것도 굉장히 특수한 미분방정식입니다. 모든 선형 미분방정식일 수도 있고 비선형일 수도 있어요. 모든 가능한 ODE를 다 얘기한 건 아니고 explicit form에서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implicit, 음함수 형태의 미방에 대해서는 아주 특수한 케이스밖에 알려져 있지 않고 그거를 우리가 학부 미분방정식에서 배우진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미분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만약에 f라는 함수랑 이 partial f by partial y가 연속이라고 합시다. 얘는 어디서 정의된 거냐면 t가 그냥 알파 베타 사이, y가 감마랑 델타 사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Linear랑 조금 달라요. Linear는 x에 대한 범위만 있었는데 여기는 x와 y에 대한 범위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별거 아니고요. 그냥 알파부터 베타까지, 감마부터 델타까지 이 안에서 f라는 함수가 정의가 잘 된다. F랑 f의 y의 편미분이 연속이다. 그냥 이런 조건 쓴 겁니다. 보통 함수는 좋으니까 이런 조건은 만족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t0, y0가 R에 들어있다고 합시다. 이거는요, 우리가 초기값 문제에서 t0를 넣으면 y0가 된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함수가 이렇게 생겨 있는 함수가 정의가 되려면 여기 t0, 여기 y0 넣었을 때 함수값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별거 아니고 이것도 역시 t0, y0가 이 안에 있는 거다 라고 얘기를 그냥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F 안에 정의역의 원소로서 잘 들어가기 위해서. 다른 내용 없어요. 자, 이러면 우리가 결론이 좀 특이합니다.
해가 있어요. 근데 해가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X축 혹은 T축은 알파부터 베타까지 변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해가 전부 없을 수도 있어요. linear는 해가 다 있었습니다. 그거 차이가 중요해요. 그래서 H라는 숫자가 있어서요. T0-H랑 T0 플러스 H가 알파 베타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괜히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하게 써봅시다. 자, 우리가 빨간색으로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자, 여기 T0-H가 있고요. 여기는 T0 플러스 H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다 존재하진 않고 알파 베타 안에서 이 안에서만, 빨간색 안에서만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빨간색 안에서 유일한 해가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얘를 막 머리 싸매고 여러분이 당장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의미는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증명은 파악할 필요가 없지만, 그래서 초기값 문제에 해가 존재한다. 즉 두 가지인데요. Phi prime t는 f t phi t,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뭐 별거 아니죠. 앞에서는 아까 2.4.1에서는 알파부터 베타 사이에 있는 모든 t에 대해서 얘가 된다. 알파부터 베타까지는 안 돼. 근데 좀 작게 만들어 놓으면 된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미방의 해가 되고 또 하나 p는 아니지. 이 phi t0는 y0가 된다. 즉 초기값 문제에 해가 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한테 막 당장 막 이해하라고 하진 않아요. 얘가 되게 중요한 명제긴 하지만 그 수학과 2학년에서 그냥 커버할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얘기했던 대로 다음 주에 간단하게 특수 영상에서, special 영상에서 간단한 솔루션만, 그 증명의 아이디어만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얘가 연속이면 전체에서 알파부터 베타까지 해가 있을 필요는 없지만 좀 줄여요. 알파부터 베타 사이에 들어가게 t0 근처로 좀 줄입니다. 그리고 해가 유일하게 존재해요. 그러니까 h도 있고 해도 있고 있어서 다 아까랑 똑같이 미방의 해가 될 것, 초기값 문제를 만족시킬 것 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ODE가 linear라고 합시다.
왜냐면 linear일 경우는 아까 했잖아요. 2.4.1에서 얘는 linear보다 막 여기가 뭐 탄젠트 t, t 더하기 y 뭐 이런 복잡한 함수일 수도 있으니까 좀 생각이 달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가 linear라고 합시다. 그러면 우리가 그 f t, y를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 저기 우리가 linear ODE에서 y prime 플러스 p y는 gt 이렇게 썼잖아요. 얘를 바꾸면 마이너스 p t, 어이구, 둘 다 t로 쓰든가 둘 다 x로 쓰든가 해야죠. T y 더하기 gt 이거잖아요. 그래서 그 여러분이 알고 있는 컨디션, 이 f가 연속이다라는 컨디션은 이게 연속이라는 거예요. F를 y로 편미분하면은 p잖아요. 그래서 p도 연속, g도 연속이라는 컨디션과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러면 그 f는 마이너스 p y 더하기 g고 round f round y는 마이너스 p라서 이 컨디션이 2.4.2의 컨디션이랑 2.4.1의 컨디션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 얘가 일반적인 케이스를 다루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그 이 정리 2.4.2는요. 명제를 명확하게 써야겠습니다. 이게 해 존재성을 얘기를 하긴 합니다. 그래서 초기값 문제, initial value problem의 unique solution의 존재성을 보장해 주긴 하는데 i라는 인터벌, 알파부터 베타까지 전체가 아니에요. t0 마이너스 h부터 t0 플러스 h까지. 오케이, 이거 그냥 위에 있는 거 쓴 거네. 조심할 것. 알파부터 베타까지. 그러니까 절대 아니다 라는 걸 명심하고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간단하게만 제가 명제 두 개를 얘기하고 넘어갔습니다. 두 번째는 증명할 시도도 안 했고요. 첫 번째는 증명을 2.1에서 푸는 방법을 본질적으로 사용하면 증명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것들은 얘가 연속인 example들을 많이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얘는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딱 두 가지입니다. linear일 때는 함수들이 다 연속이면 알파부터 베타까지 전부 해로 만들 수 있다. linear가 아닐 때는 알파부터 베타까지는 불가능하고 초기값 문제에 t0가 y0로 가라라는 조건이 있으면 t0의 근처에서만 해가 존재한다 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요. 두 번째는 얘는 일반 해랑은 상관이 없고 초기값 문제, 즉 t0를 y0 보내라 라는 컨디션이 있을 때 2.4.1에서도 이 어딨나? 이 t0를 y0로 보내라라는 컨디션이 있을 때 그때 그 초기값 문제의 유일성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다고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둘은 이 명제를 이용하는 건 나오긴 하지만 명제 증명 같은 것들은 앞으로 퀴즈나 시험이나 이런 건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 2.4.2는 증명 자체는 재밌어요. 그래서 증명의 아이디어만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